김정근 티비의 김정권입니다. 아, 지금 어, 지정면 두곡마을 어, 이극로 선생의 생가로 가는 골목길입니다. 제가 지금 이극로 선생의 생가 앞에서 어, 이극로 선생의 어, 집안되는 어, 이종갑 이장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지금 빨간 지붕이 있는 저곳이 이극로 선생의 생가인데요. 아마 지금 제대로 이제 복원이 되고 정비가 돼야 되겠죠. 어, 그러면은 이극로 선생의 생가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또 침대
여기는 지정면에 있는
이극로 선생보다 한 살이 두 살이
고루 이극로 선생이 어릴 때 뛰어놀던 곳, 그리고 유학을 가기 전에 계셨던 생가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요 요 예. 그러면 이장님은 어른이 치고
들어온 입구부터 표지판이 하나 없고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초라한 시골의 집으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종록이하고 그 백악관이
고루 선생이 남긴 업적은 아직도 우리 계례 민족 모두의 가슴 속에 잊을 수 없는 어, 영웅으로 남아 있습니다. 고루 선생이 독일 유학을 갔을 때에 독일 학생들에게 우리에게도 국어가 있다, 나라말이 있다고 자랑을 할 때에 독일 학생이 그러면은 너그 국어 사전이 있느냐 대물음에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인기도 굉장히 막 어떤 때는 지금 살려가지고 시킬 수 있는 그 이야기를 엄청난 변화를 시키고
일제의 치하 속에서 우리말을 남기고 그걸 기록한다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조선어 사전을 편찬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조선어 학회의 수많은 고초를 겪었던 사람들이 이루지 못했던 조선어 대사전을 편찬하기 위하여 노력할 때에 같은 어릉 출신인 남저 이우식 선생이 모든 뒷돈을 대면서 후원을 하였고 안옥상 박사를 비롯해서 어릉인들이 의기투합을 하여 조선어 대사전을 편찬했던 가장 중심의 주역입니다.
공장도야 도로 변하고 동거들
영화 말모이를 보셨는지 그 말모이는 순 우리말로 말로 말을 모으다라는 뜻입니다.
바다.
거기서 배우 윤계상 씨가 주인공으로 나왔던 역할을 했던 고루 이극로 선생은 그런 억압과 탄압 고초 속에서 조선어 사전을 결국 편찬을 하였고 나라 잃은 서름 속에서도 우리말은 잃지 않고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쓰고 있는 아름다운 우리말, 세계 어디를 가든지 문화로 자랑하고 있는 우리말, 그 말을 지켜낸 장본인이 어릉 출신이었고 이곳 지정에서 태어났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어릉에 있는 대한민국의 영혼, 그리고 우리 민족의 숨결 속에서 영원히 잊어서도 안 되고 잊을 수 없는 그 주인공들을 만나게 보기 위해 다니고 있습니다. 그 고루 선생이 귀국 후에 조선어 학회에 입회해 가지고 조선어 사전 편찬위원회를 결성하고 이제 그 당시 동지들과 함께 한글 맞춤법이나 표준말, 외래 표기법을 마무리하고 마침내 조선의 대사전의 편찬을 완성하는 성과를 거두게 되었는데요. 그 일제 말기에 이제 최현배 선생이라든지 이성 선생, 정희성 선생 등 이런 어문학자와 함께 조선어 학계 사건에 연루돼서 어, 징역 육 년의 최고형을 언도받고 삼 년간 옥고를 겪기도 했는데요. 해방과 동시에 이제 출옥한 이 이극로 선생이 어, 동지들과 함께 조선어 학계 재건하고 또 기관지 한글의 복간에 노력하면서 민족의 부활, 어, 이런 민족 교육에 헌신하게 하고 있다가 천구백사십팔 년이죠. 사월에 이제 김구 선생이 남북 협상 때 금민의 대표로 어, 북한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고루는 서울로 귀환하지 않고 평양에 머물게 되는데 아마 고루 선생의 처가가 어, 북한이 있었고 평양에 있었다는 거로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이후에 고루 선생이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의 이 북한 정부 수립 때 무임제, 무임소 장관에 입각하게 되고 어, 거기에서도 조선어, 어, 조선 어문연구회를 개편하면서 어, 초대 회장에 취임하면서 조선어 연구를 창간하고 북한에서도 어, 어문 연구에 계속 돌입을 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 남북이 분단된 지 칠십 년이 되지만은 남북 간의 언어의 소통이 지장이 없을 그런 정도가 됐는데, 이 고루 선생은 그 이 뭐 세계 각국을 여행을 하기도 하고 그 학비는 어릉 출신 만석군 이우식 선생이 다 대어주었지만은 한때는 바이칼주의 수도인 치타에서 머슴살이를 하면서 또 여행을 하는 그 여비를 벌이기도 했고, 어 그러면서 이, 이, 이분이 그 해방 이후에 어 조선학회 회원들에게 했던 말이 지금도 어 생생하게 이제 가슴이 와닿는데요. 우리가 민족 어문을 통일하고 사전을 편찬하는 사업을 벌이지 않으면은 언젠가 우리 민족은 멸망하고 만다는 점을 설득시켜서 조선어 사전 편찬위원회를 결성하고 거기에 이제 간사장에 취임을 하게 되는데, 이 고루 선생이 이 조선어 편찬 우리말을 중요시 여기된 동기는 앞서 말했지만은 독일 유학 시절에 독일 학생들이 어 식민지를 당한 나라는 어 자기 고유의 언어가 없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어 우리말을 지키기 위한 사전 편찬, 편찬과 함께 이제 고집을 부리고 결국은 이 일을 이루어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어릉인들이 일제 치하에서는 조국을 되찾기 위해서 독립운동에 헌신해 왔고 그 독립운동 자금의 육십 퍼센트를 어릉이 되었고 우리 민족의 의리요 혼이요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언어를 지켜낸 것이 어릉인이었다. 이것을 긍지와 자부심이 되고 또 이를 통해서 어 우리 어릉이 경상남도 아니 대한민국의 문화 르네상스 시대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정근 티비의 김정근이었습니다.